여러분, 오늘은요, 다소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행위, 즉 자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볼게요. 자살률이 급증하고 있죠. 요즘에 어, 코로나 블루, 다른 말로 코로나 우울이라고 하는 사회적 상황이 지속되면서 더더욱 악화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최근에 연예인들을 비롯한 유명인들의 자살이 이어지면서 그에 따른 모방 자살의 증가 혹은 사회적 우울감의 확산 등등의 부정적인 요소들이 더해지면서 상황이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자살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해를 보여주는 철학자들이 특히 많죠. 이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아우구스티누스, 아퀴나스, 칸트, 헤겔 등등 자살이 나쁜 것이라고 말하는 철학자들이 많고, 그리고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음, 자살이 좋은 것이고 권장할 만한 것이다, 어, 너도 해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상 없죠. 어, 자살은 그래요, 막아야 할 것이고 나쁜 것이다. 어, 개인의 불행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인 손실이며 사회적인 불행이다. 다만 자살이 이렇게 폭증하고 있는 현실을 결부시켜 놓고 봤을 때 이 자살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냥 자살이 덮어놓고 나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해서는 안 될 것, 음, 자살하는 사람은 범죄자, 이렇게 매도를 해버리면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는 거죠. 어떻게 자살을 예방할 것인가, 자살하고 싶은 이 마음의 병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어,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우리가 어, 문제의 본질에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죠. 죽음과 자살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보여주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죠. 아, 쇼펜하우어는 일단 너무 많은 오해를 받고 있죠. 쇼펜하우어가 뭐 젊은이들에게 자살하라고 부추겨놓고 자기는 정작 늙어 죽었다, 이런 오해가 판치고 있는데 사실이 아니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쇼펜하우어는 어, 자살이 옳으냐 그르냐, 윤리성 여부에 대한 판단은 보류했어요. 다만 자살은 비겁한 행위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 그리고 그가 행하고 있는 것은 자살 행위의 본질이 무엇이냐를 파헤치는 거예요. 아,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우리의 인생은 어, 평생토록 고통으로 점철돼 있죠. 그리고 그에 따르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그러한 수많은 고통을 극복하고 해탈하는 거죠. 어, 자살이라는 것은 이러한 과정에서 고통에 맞닥뜨려서 그것을 넘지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루저다. 자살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실험이라고 할 수 있다.
인간이 자연에 대해 질문을 제기하고 그 답을 강요하는 것이 바로 자살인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어설픈 실험이다. 왜냐하면 질문을 하고 그 다음 그 대답을 들을 의식의 동일성마저 이 실험으로 파괴해버리기 때문이다. 흥미로운 것은 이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자살하고 싶은 충동, 이 자살자의 마음속에는 삶의 의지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거죠. 어, 굉장히 역설적이죠. 살고자 하는 의지로 가득 차 있으면 살아야지 왜 죽냐? 이런 의문을 던져볼 수 있는 거죠. 아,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이 자살자의 마음속에는 이 살고자 하는 의지로 가득 차 있지만 그만큼 삶의 여건이 따르지 못하기 때문에 죽고 싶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즉, 어, 삶의 의지가 부족하면 굳이 죽을 이유도 없다는 거죠. 자살은 의지의 부정과는 거리가 멀고 오히려 의지의 강렬한 긍정의 현상이다. 왜냐하면 부정의 본질은 생의 고통을 두려워하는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의 향락을 두려워하는 데에 있기 때문이다. 자살자는 삶을 원하고 자신의 삶이 놓여있는 조건들에 만족하지 못할 뿐이다. 그러므로 그는 결코 삶에 대한 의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인 현상을 파괴함으로써 삶을 포기하는 것에 불과하다. 그는 삶을 원하고 신체에 장애를 받지 않는 생존과 긍정을 원한다. 의지가 이렇게 하여 도피하는 그 고통이야말로 의지의 억제제로서 의지로 하여금 의지 자신의 부정과 해탈에 이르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서 보면 자살자는 자신을 근본적으로 치료해 줄 수도 있는 괴로운 수술이 시작된 다음 이를 끝까지 견디지 못해서 오히려 그대로 병에 걸려있는 것을 더 좋아하는 병자와도 같은 것이다. 즉 쇼펜하우어는 세간에 잘못 알려져 있는 것처럼 죽음을 부추긴, 자살을 권장한 그런 철학자가 아니죠. 이 고통으로 점철된 삶 속에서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충분히 이해는 간다. 아, 하지만 될 수 있으면 죽지 말고 살아서 더 좋은 지향점을 향해 가자. 즉 해탈을 이뤄보자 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거죠. 너가 지금 죽고 싶은 마음은 살고 싶은 의지 때문이다. 정말 죽고 싶은 건지 한번 돌아봐라 라는 메시지와 함께 말이죠. 어, 다른 철학자들이 이 자살하는 것은 나쁜 행위다, 악한 행위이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이런 접근법을 취하고 있는 것과 달리 쇼펜하우어는 왜 죽고 싶은데? 라는 질문을 우선 던짐으로써 그 죽고 싶은 마음의 본질을 스스로 돌아보게 만들죠. 정말 죽고 싶은 건지 아니면 살고 싶은 건지.
여러분도 마음이 힘들 때, 그래서 삶을 놔버리고 싶을 때 쇼펜하우어의 책을 펼쳐보는 건 어떠세요?